안녕하세요. 장미보다 이쁜 로샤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 켰어요. 예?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신고를 하신다고요? 실시간 켰는데 왜 신고를 해요? 헐, 뭐야? 실시간 켜는 게 불법이라고요? 뉴스 재미없잖아요. 아, 망했네. 싫어요. 난 경찰서가 싫어. 아, 이건 아니지. 그나저나 감옥에 있으니까 계속 실시간 켜도 되죠? 사실 안 된다. 그래도 할 거예요. 그럼 차단. 온 감옥에서 실시간 킨 건 제가 처음이겠지? 오, 신기하네. 아, 탈옥이 있었지? 그럼 탈옥을 준비해볼까요? 뭐야, 탈옥 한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바로 풀려버리네. 쩍. 헐, 너무 불쌍하신데? 그냥 다 사드려야지. 그냥 거기 있는 거 다 주세요. 혹시 몇 개? 2,000원이면 10개에 2만원. 그냥 다 사드려야지. 다 주세요. 여기 2만원이요. 뭐야, 이거 편의점 100원 초콜릿이네. 하하, 사기꾼 아저씨 잡히면 큰일 나겠네. 여러분, 저 잠시 사기꾼 아저씨 잡으러 실시간 꺼요. 후, 안녕하세요. 장미보다 예쁜 로샤예요. 다시 실시간 켰습니다. 어떻게 되겠냐. 이 아저씨가 자꾸 도망가셔서 지구 끝까지 가서 잡아서 감옥에 넣어드렸죠. 그렇다고 너무 심하게 하면 우리 어린이들이 못 봐요. 갑자기 뭔 해킹범이요? 그리고 저 로샤 맞는데요.
전에는 그냥 약간 병맛이었던 것 뿐인데요. 그럼 제가 해킹범이라면 삭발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부터 함부로 오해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몰아가세요. 아, 배고픈데 핫도그 먹어야지. 냠냠. 아, 한 입만 준 이호영. 하, 어떡하지? 그래, 대신 한 입만 먹어. 아, 진짜 얘를 어떡하면 좋을까? 뭐? 야, 너 진짜 너무하다는 생각 안 드냐? 야, 너 항상 애들 음식 한 입만 먹겠다고 가져갖고 양심 없이 거의 다 먹고, 아, 내가 거의 다 먹어서 그런데 그냥 다 먹을게, 고마워 이러고 항상 튀고, 돈은 항상 우리 보고 내라 하고, 너 진짜 양심 없는 거 아니야? 뭐? 유치 웃기고 있네. 야, 너가 우리한테 음식 나눠줬으면 아무 말도 안 하겠는데 너 우리가 한 입 달라 하면 우리한테 막말하고 화내면서 가버리면서 내로남불 장난 아니다. 너 그럴 거면 나도 한 입만을 하지 마. 그리고 그까짓 네가 그냥 과자, 사탕 이런 거면 몰라도 애들이 열심히 돈 모아서 산 음식들 3만 원이 넘는 음식들도 서슴없이 뺏어 먹었잖아. 이젠 제발 좀 인정하자. 어? 뭐야, 그냥 부모님께 문자나 보내놔야겠다. 예? 계약천사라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세요. 예? 저 착해요. 그리고 악마의 피는 또 뭐예요? 아니, 두 분 싸우지 마시고 전 사람이라고요. 아니, 죄송하지만 전 사람이라고. 으에. 뭐야, 이 악마 날개는, 이 꼬리는 또 뭐고. 설마 진짜 내가 악마가 된 거야? 계약 악마든 악마, 그냥 악마든 둘 다 악마잖아요. 아, 빨리 인간으로 바꿔주세요. 에? 그럼 이게 다 꿈이라는 거네? 후, 다행이다. 아, 깼어. 진짠 줄 알고 놀랐네. 휴. 네? 밥이요? 아직 3시인데. 알겠어요. 엄마 어디로 밥 먹으러 가요? 전 엄마가 좋아하는 거면 상관없어요. 여긴 병원 아니에요, 엄마?
아, 엄마, 나 몇 번째 당하는 거야. 주사 맞은 후. 칫, 아, 아파. 그래서 다시 집으로 가요? 아, 그럼 뭐 먹는데요? 그럼 아빠는요? 아빠 빼고 가요? 이번엔 아니길 바래요, 엄마. 실시간 꺼요. 아, 엄마 밖에서 먹는다며. 또 당했어.